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삼성전자입니다. 자, 주가는 이제 최근에 엄청난 폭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사상 지금과 같은 흐름이 나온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완만하게 올라가는 흐름이었고, 최근과 같이 뭐 가파른 성장세, 자, 처음 겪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자, 벌써 저점 대비 세 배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반년 만에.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금의 상승 흐름 이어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올라준다면 과연 몇만 전자까지 가줄지가 또 굉장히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목표가 설정, 자, 그리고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없으니까 말씀드릴 건 없겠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기관은 중립을 보였습니다. 자, 다만 최근에는 약간 반대되는 스탠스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요 며칠 개인은 팔고 나가고 있고, 외국인은, 외국인과 기관은 같이 한번 들어오면서 상승을 견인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뚜렷한 움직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씩 변화를, 어, 꾀하고 있는 최근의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최근 영 점 삼일 퍼센트 기록, 과거 대비 거의 동일한 수준, 큰 변동 없습니다. 안정적인 수치고요. 문제 없고요. 자, 그럼 이어서 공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공매도 매매 비중은 거의 제로에 수렴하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좋고요. 안정적입니다. 자, 대차잔고 보시겠습니다. 대차잔고는 이제 최근에 조금 들쭉날쭉하죠. 올랐다 내렸다 반복하고 있고, 어쨌든 뭐 낮은 레벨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전혀 걱정할 게 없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매도는 아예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 년도 매출부터 보겠습니다. 이백삼십육 조, 이백칠십구 조, 삼백 조 돌파. 자, 다시 눌렸다가 올라가죠. 이백오십 조대에서 다시 삼백 돌파. 자, 삼백삼십삼 조 작년, 올해는 사백팔십칠 조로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만만치 않습니다. 오백삼십사 조까지 올라가면서 올해 내년 어, 실적 모멘텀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죠. 꾸준하게 좀 올라주고 있다가 한번 눌렸다가 올라가는 흐름, 삼십 조대, 사십 조대, 올해는 백육십 조대로 엄청나게 뛰어버립니다. 거의 네 배가 올라가는 수준이고요. 내년도 상당히 좋죠. 백팔십 조대까지. 자, 그래서 가파른 성장 계속 이어갈 전망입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복세가 엄청난 가운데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삼 분기에는 구 조에서 십이 조로 이제 괜찮게 올라줬고요. 자, 사 분기는 구, 어, 육 조에서 이십 조로 세 배 넘게 계속해서 상승폭을 키워갑니다. 자, 그리고 일 분기 육 조대에서 삼십 조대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게 뛰고 있고요. 이 분기 사 조대에서 사십 조대로 뭐 열 배까지 뛰면서 계속해서 매 분기 자, 엄청난 상승폭을 키우고 있고, 전 분기 대비해서도 가파른 성장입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분기별로도. 자, 그래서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적은 뭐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삼십 대에서 최근 이십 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높지 않았지만 최근에는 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재무 건전성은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자, 알오이 보겠습니다. 좋았을 때 십사, 십칠까지 올랐고요. 자, 이후에 사까지 눌렸지만 빠른 회복으로 구. 자, 올해는 이십팔까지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내년도 조금 내려가지만 거의 비슷한 이십 대 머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돈을 쓸어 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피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적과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꾸준하게 회복이 되고 있었고 올해 엄청난 상승, 내년도 꾸준한 회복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당금입니다. 올해 배당금도 많이 뛰겠죠. 천칠백사십일 원 전년 대비 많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자, 약 일 점 영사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배당금도 많이 올랐지만 주가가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배당 메리트는 많이 좀 내려왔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삼성전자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약 일 점 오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랑 한 영 점 오 퍼센트 차이 정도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배당 메리트로 따지면 영 점 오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굳이 삼성전자 우를 지금은 투자할, 어, 가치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차라리 삼성전자를 가는 게 맞죠. 주가 차익을 노리는 게 훨씬, 어, 훨씬 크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 우의 메리트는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팔 점 공육 배, 피비알은 이 점 공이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주가 뭐 엄청나게 뛰었지만 여전히 저평가입니다. 왜냐? 실적과 모멘텀들이 훨씬 더 많이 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 비해서. 그래서 아직도 저평가 구간이다. 다만 많이 저평가까지는 아닙니다. 약간 싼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실적 대비 주가의 레벨이요. 자, valuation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이천칠백과 에이치비엠포를 축으로 비메모리와 메모리 양쪽에서 구조적인 반등 국면에 진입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엑시노스 이천칠백은 이 나노 이 세대 공정의 수율 개선과 원가 절감, 벤치마크, 벤치마크 성능 향상 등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올 하반기 본격 양산에 들어가 갤럭시 에스 이십칠 시리즈 내 이 점유율을 오십 퍼센트 수준을, 어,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삼전의 이 비메모리 부문의 내년 매출은 삼십육조 원대, 영업이익은 거의 일조 팔천억 원으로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있고, 시장 기대치가 점차적으로 상향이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어서 메모리 부문에서는 에이치비엠포가 핵심 성장 동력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육 세대 에이치비엠포를 이달 셋째 주부터 엔비디아에 공식 출하할 예정이고요.
이는 엔비디아의 차세대 에이아이 가속기 플랫폼인 베라 루빈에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 나노급 육 세대 디램을 적용해서 집적도를 높이고 데이터 처리 속도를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개선을 했고요. 베이스 다이, 베이스 다이를 자체 사 나노 파운드리 공정으로 생산하고 패키징까지 일괄 수행하는 이 원스톱 턴키 전략으로 수율과 성능 최적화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자, 이 같은 공급 구조는 삼성전자를 글로벌 빅테크들이 의존하는 슈퍼 을의 지위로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가속기 성능이 메모리 사양에 크게 좌우되는 환경에서 엔비디아를 비롯한 주요 고객들이 삼성의 공급 일정에 맞춰 로드맵을 조정해야 하는 이런 상황이 형성이 됐다는 분석이 나오기 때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의 이 조기 양산 효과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점유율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확대될 가능성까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또 호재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실적과 주가 또한 이를 반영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지난 이제 사 분기죠. 매출은 구십삼조 원대, 영업이익 이십조 원을 기록을 하면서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기록했고요. 연간 매출 삼백삼십삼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사십삼조 원대를 기록을 하면서 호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 투자에 따른 메모리 가격 급등과 에이치비엠, 디디알 파이브, 뭐 기업용 에스에스디 이런 것들이 이제 고부가, 어, 이런 것들의 이 고부가 제품 판매 확대가 자체가 이제 실적을 좀 견인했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할 수 있겠고, 그래서 증권가에서도 이제 범용 디램과 낸드 가격 상승이 에이치비엠 포 가격 협상에도 우호적으로 작용할 거로 이제 판단하고 있고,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시대 반도체 산업의 핵심 권력까지 이제 좀 움켜쥐는 이런 자리까지 좀 잡았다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뭐 엄청난 호재만 지금 가득한 상황입니다. 뭐 실적이고 뭐고 지금 뭐 안 좋은, 어, 이슈 자체를 아예 찾아볼 수가 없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슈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진입 관점, 물론 이제 긍정적입니다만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메리트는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진입은 가능하지만 사실상 거의 막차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좀 수익을 많이 노려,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그렇게 권장까지 드릴 종목은 아니고, 어, 그냥 진입 가능한 정도의 레벨까지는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막차로 봐야 되지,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큰 수익을 내보겠다 하기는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들어가는 것까지는 오케이 하지만 막 권장드릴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어, 지금의 주가의 어, 구간 레벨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긍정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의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목표 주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 주가 이십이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시는 좀 힘들겠네요. 이십이만 원까지 목표가 잡고 홀딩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익절은 언제부터 하냐? 어, 이제 조금 있으면 하셔야 돼요. 이제 십칠만 원부터는 슬슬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이제 전고점이 십칠만 원 터치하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비중 줄여 나가시면서 최종으로는 이십이만 원까지 보는 전략 지금으로서 가장 이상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없기 때문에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